가족을 위하여 노래합니다. 젖은 손이 해초로워 살며시 잡아본 순간 거칠어진 손마디가 너무나도 안타까웠소. 시린 손끝에 뜨거운 정성 고이 접어 다져온 이 행복 여민 옷깃에 스미는 바람 땀방울로 씻어온 나날들 나는 다시 태어나도 당신만을 사랑하리라. 가정을 위하여 네 자녀와 함께 또 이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목회와 선교를 위하여 희생한 우리 장혜련 사모님을 축복하며 사랑합니다. 매운 투정 고운 투정 말없이 웃어 넘기고 거울처럼 마주보며 살아온 꿈 같은 세월 가는 세월에 고운 얼굴은 잔주름이 하나둘 늘어도 내가 아니면 누가 살피려, 나 하나만 믿어온 당신을 나는 다시 태어나도 당신만을 사랑하리라. 할렐루야. <laughs> 인간이 위대한 이유는 노래를 할 수 있기 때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음악은 신이 인간에게 준 최고의 선물이다. 그래서 위대한 음악가는 거의 다 기독교인입니다. 기독교인. 음악을 가지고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우리 이런 영혼의 고백, 이것을 바로 찬양이라고 하는데, 인간의 여기에 위대성이 있고 음악의 위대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도 노래를 이렇게 좋아합니다. 하나님 찬양을 또 좋아하고, Let everything that has breath praise the Lord. 호흡이 있는 것들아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찬양은 하나님의 명령이고, We are born, we are created in the image of God to praise the Lord. 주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음받았다. 오늘은 하나님의 나라에 관해서 제가 좀 간략하게 좀 나누겠습니다. 어려서 우리 한국도 그렇고 지금도 필리핀에 제가 선교 13년째 하는데, 참 이 가정에서 여기 애들을 많이 낳는데 첫째 가정을 책임지질 않아요. Broken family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자녀들이 어려서 부모가 헤어지니까 정상적인 결혼을 통해서 이렇게 출생하지 않거나 또는 결혼을 해도 적법한 혼인관계가 아니거나 혼인을 해서 출생을 해도 부모가 돌보지 않아요. 또 이렇게 자꾸 이혼이 원천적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금지되어 있으니까 근데 오히려 헤어지는 게 더 많아. <laughs> 예? 가정을 버리고 아니면 혼인 신고를 안 하고 삽니다. 그냥 동거예요. 그냥 놨다가 필요하면 엄마 쪽이나 아빠 쪽에 올리고 편부나 편모. 이게 필리핀 가정의 문제가 아닌가. 그래서 또 살다가 마음에 맞으면 또 다른 남자하고 또 다른 사람 배우자 만나 또 살고 또 만나고 또 헤어지고 또 만나고. 이게 너무 이게 이제 자연스럽게 서민으로 갈수록 빈민층으로 갈수록 이런 결혼관이 약해요. 약해. 그러다 보니까 인구는 많이 낳는데 사람들의 경쟁력, 사람들을 교육해서 올바른 정말 가정관, 국가관을 가진 인재를 양성하는 것. 이것이 또 희망이고 선교사가 해야 될 일이다. 이렇게 믿습니다. 정말 젊은 사람들이 많아요. 인구 1억이 넘죠. 우리나라 5천만인데 35년 전에, 한 40년 전에 1970년대에 필리핀도 5천만, 한국도 5천만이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인구 제한 정책, 산아 제한을 해서 우리는 인구가 줄고 지금 고령화돼서 늘어나는 거지 자꾸 저출산율 세계 1위입니다. 심각해요. 필리핀은 5천만 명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1억이 됐어요. 인구 경쟁력은 높습니다. 그래서 저도 필리핀에 13년 차 이렇게 선교를 하고 있는데 인구가 경쟁력이고 인구가 전력이다. 전략적인 인재 양성, 하나님의 사람들을 여기서 좀 양육을 하고 교육해서 예수님의 제자로 만들어서 위대한 사도와 같이 열방을 섬기는 1만 명의 하나님의 사람들을 길러내는 게 저의 목표고 비전이고 꿈입니다. 꿈. <laughs> 제가 자녀는 넷을 낳는데 영적인 자녀는 여기서 한 10,000명 정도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만큼 여러분이 인생의 꿈을 가지시고 이게 참 행복합니다.
그래, 아니, 누군가에게 영적인 내가 부모가 되어주는 것, 그들의 그늘이 되어주고 우산이 되어주고 버팀목이 되어주고 그들을 영적으로 재정적으로 후원해서 애들을 잘 먹이고 돌보고 교육을 시켜서 하나님 나라 일꾼으로 키워가는 비전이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 가정, 우리나라도 그러지만 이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됩니다. 그런데 가장이 예수를 믿지 않으면 가정은 그야말로 남자의 독재. 응? 한국도 마찬가지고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May the kingdom of God be in your family, in your house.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엄마 아빠의 역할이 다 중요하고 엄마 아빠가 결혼을 했을 때 온전한 가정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잖아요. 아버지. 그 육신의 아버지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배우기 때문에 이 필리핀에서는 청년들한테 하나님 아버지다 이 고백이 참 어려워요. 왜? 아버지가 다 가정을 버렸거든. 가정을 버리고 다 도망가서 그냥 자기 육적인 만족을 위해서 다른 또 이 쾌락을 따라 사니까 애들이 아버지 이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하나님, 제가 필리핀 청년들 최고로 <laughs> 인기 있는 찬양이 뭐냐? 뭐예요? 뭐야? 사무엘 뭐지? I'm a friend of God. 나는 하나님의 친구다. 하나님은 나의 친구다. 예수님은 나의 친구다. 이걸 너무 좋아해. <laughs> 권위적인 거에 하나님 아버지 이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네, 상처가 있잖아요. 저도 어렸을 때 어머니가 예수 믿고 가정에 아버지가 술만 안 드시면 좋을 것 같아. 정말 술 먹으면 가정이 또 시끄러워지잖아요. 옛날에 6.25 이후에 저희 아버님 34년생이신데 너무너무 고달프고 힘드니까, 그래서 제가 어려서 초등학교 때 소원은 우리 아버지 교회 나갔으면 좋겠다. 술 끊고 넘버원 술을 안 먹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 아버지가 교회를 갔으면 좋겠다. 세 번째, 가정에서도 예배 드리는 것. 다시 말하면 이렇게 좀 서양 영화에나 이런 기독교 영화에 보면 가정에서 이 예배 드리는 거예요. 가정에 엄마 아빠가 함께 예배 드려. <laughs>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죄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이래서 <clears throat> 가정에 찬양하는 아버지, 기도하는 어머니, 그러면은 가정은요 그래도 천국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도 제가 중학교 때 이제 아버지가 예수를 믿기 시작했는데 45세 아버님이 어느 날 갑자기 술, 담배를 싹 끊어버리는 거예요. 기적입니다. 기적. 제가 봐도. 그래서 아버님이 술, 담배를 끊으면 내가 하나님이 살아있다. 옛날엔 지식의 하나님인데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어떻게 믿느냐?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우리 어머니의 평생 기도, 저의 자식들의 소원인데 우리 아버지 술, 담배 끊고 신앙생활하면 그러니까 하나님이 살아있는 걸로 내가 믿겠습니다. 그리고 중학교 때 내가 그러고 내가 어유 그래도 그러면 그런 하나님 위해서 내가 충성하고 목사가 되겠습니다. 내 마음에도 저희 어머님이 저를 또 목회자로 이렇게 서원을 하셨는데 하나님이 또 바치랬대. 예? 그 믿어집니까 여러분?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너 둘째 상호를 주의 종으로 바쳐라. 참 하나님 재밌어요. <laughs> 우리 형님을 바치겠습니다. 그러니까 no. 다윗의 얘기하고 똑같아요. 제 동생 오래전에 죽은 교통사고로 제 막내를 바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no. 둘째를 바쳐라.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가 둘째는 아무리 봐도 목사가 되기에는 <laughs> 적합하지 않은 성격이고 <laughs> 저는 놀기 좋아하고 사람 좋아하고 에? 별로 학교 공부 재미없고 돈 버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고 어? <laughs> 저는 사람을 좋아해요. 근데 지금 보면은 목회하기 딱 좋은 성품이에요, 그게. 그래서 하나님이 둘째 아들을 바쳐라. 그래서 어머니가 저를 서원했대요. 4학년 때. 다 죽어가다 파리하여 제가 죽어가는데 원인도 모르게 몸이 꼬부라지고 옛날에 그런 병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죽어가는 저를 기도하고 하나님 살려주셔서 저를 주의 종으로 어머님이 4학년 때 서원을 하고 하나님에 의해서입니다. 하나님이 바치라 그래서. 근데 이게 나는 안 믿어져. 그건 어머님의 하나님이지 어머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기까지는 또 27년 27세까지 내가 하나님을 체험하고 성령 받고 거듭나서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이건 믿어요. 근데 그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느냐? 이게 또 오래 걸리더라. 그 하나님 내가 정말 주의 종이 되기를 원하는가? 이거 가서 또 신학교 가서 기도 많이 하고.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도 분명한 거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정에 임하기 시작한 거예요. 와, 저희 아버님이 예수를 믿고 교회 간다는 거. 이 거짓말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새벽에 따라가 봤잖아요. 진짠가? <laughs> 그러니까 새벽 기도 우리 아버님이 엄마 따라가시고, 어? 엄마 따라 교회 가서 아버님이 야, 교회 와서 찬양을 하는 거예요. 다 예배 끝나고 기도회 끝나고 성도들 떠난 그 밤에 강단 앞에 가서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박대하시면 나 어찌 하리요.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큰 해 받으셨네. 우리 아버님이 이 찬양을 부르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하는 걸 제가 봤어요. 무릎 꿇고. 예수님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아버님 마음에 임하고 아버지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할 때 이 자식은요, 자녀들은 정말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아버지보다 더 큰 하나님 아버지, 거기 신앙의 확신에 집이 신바람 나는 거예요. 하여튼 그 다음부터는 예배가 천국이죠. 교회도 가고 싶고 좋으나 싫으나 그냥 이제 교회가 천국이고 가정이 천국이고 우리 가정의 아버지를 이렇게 예수 믿게 해준 목사님이 최고고 교회가 최고고. 그러니까 저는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이후에 무슨 제가 이런 뭐 이념에 이런 데 가서 많이 유혹도 오잖아요. 젊을 때 데모도 하고 뭐 이런 데 여러 가지 세상의 유혹과 죄의 유혹이 있는데 아버지가 가정의 근데 신앙의 중심을 탁 잡으면은요, 내가 방황은 있는데 빨리 중심을 잡습니다. 방탕으로 안 가요. 무슨 주사파라든지, 에? 완전히 이런 뭐 향락주의 이런 거. 아버지가 중심이 탁 잡혀야 자녀들이 그러면 중심이 잡힙니다. 아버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절대죠. 가정엔 하나님 아버지의 대리자가 바로 아버지예요. 하나님의 대리자가 아버지예요. 응?
그래서 아버지가 중심이 딱 잡히면은요, 그래서 자녀들도 이렇게 조금 좀 흔들리고 좀 방황은 괜찮아. 방황은 인생의 가장 중요한 과목입니다. 사람이 성숙하고 철들기 위해서는요, 방황이라는 과정이 필요해요. 자녀들이 방황하는 거, 모세도 그러고 다 방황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전공 필수입니다, 방황은. 근데 거기서 믿음이 없으면 방탕으로 가요. 무신론자, 향락주의자, 공산주의자, 예? 물질 숭배자. 이거 다 이거 방탕입니다. 이거. 하나님 없는 사상, 이념, 교육, 종교, 이거 어떤 철학도 이거는 다 방탕해요. 무신론도 그러고 공산주의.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가 있으면은요, 세상에 이런 이념이고 사상이고 철학에 종교에 내가 빠질 필요가 없어요. 아버지가 중요한 거죠. 저는 오늘도 아버님이 34세신데, 아니 34년생이신데 아침에 전화해서 44분 전화했습니다. 44분 통화를 주거니 받거니 옛날 얘기 뭐 이런 얘기 재밌어요. 네, 아버지 살아 계신 것만 해도 정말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clears throat> 가정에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기독교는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시고 영을 불어넣었다. 그래서 이 영이 생명이 된지라. 그래서 죽을 때는 이 몸은 흙으로 돌아가고 영은 하나님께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로서 와서 하나님께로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야죠, 인생에. 그러면 죽은 다음에 우리의 뭐 영이 당연히 가는 건데 여기가 초점은 아니고요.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이 가르치시고 선포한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 여기부터입니다. 영생은 지금이에요. Here and now. 내 몸에 우리 아버님 술 끊고 얼마나 건강해지셔요? 위염에 시달리다가 매일 술 담배로 인해서. 그 다 그럼 자녀들도 다 끊어지는 거예요. 저절로 끊어지잖아요. 필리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 가정에 임해야 되고 여러분 몸에, 심령에, 마음의 기쁨, 찬양을 할 때 우리가 기쁘잖아요. 기뻐야 찬양을 하지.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망령된 행실을 끊고 그래서 저 멀리 보이던 천국도 이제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내 심령에, 내 마음에, 내 몸에 임하는 게 이게 중생이에요. 응? 구원의 기쁨. 그리고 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정에 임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가정에서 여러분 우리가 체험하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 이거는 이원론적이에요. 이원론. 그리고 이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이 거하는 곳에, 직장에도 하나님의 나라, 여러분의 학교에도 하나님의 나라, 이 노사 간의 회사의 주인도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 사장님이 주인이 아니고, 그러면 기업이 망합니다. 예? 노조도 노조의 주체, 이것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노사, 이거 좋아요. 노동자와 자본가 간의 이런 투쟁 관계가 아니라 우리는 상생 관계예요. 노사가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잖아요. 노사가 따로 있는 게 아니고 회사도 노조도 주인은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여러분이 생업도 필요한 거예요. 일을 하는 거예요. 사장님을 위해서 일하는 게 아니고, 또 사장님은 근로자를 위해서, 노동자를 위해서 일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래서 여러분의 기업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김준곤 목사님의 캠퍼스 교육도 전교조, 지금 뭐가 문제예요? 하나님 없는 전교조, 하나님 없는 교육, 우리나라 교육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전교조도 생긴 거예요. 교육의 목적도 하나님입니다. 학교의 주인도 하나님이에요. 교육의 주인 하나님 없는 교육은 망하게 돼 있어요. 공산주의 어떤 철학이든지 하나님이 없는 철학 망합니다. 교육도 망해요. 교육도 그냥 하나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신학, 하나님이 창조한 이 세계를 배우는 거 아니에요. 자연과학, 인문과학, 하나님이 지은 인간에 대해서 배우는데 하나님을 알면은 이게 다 이해가 돼요. 다 믿어지고 합리적이고. 근데 이 신앙과 과학이 분리되지 않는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교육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여러분이 공부도 하는 겁니다. 근데 교사도 학교의 주인도 사립이냐 공립이냐, 이게 뭐가 학교의 주인도 예수 그리스도. 이런 신앙 운동이 CCC고, CCC 김준곤 목사님의 이런 학교 복음화 운동을 통해서 지금 나라 많은 정치인들, 경제인들, 교수들, 창조과학회, 우리나라 또 이런 많은 기업인 예수 믿는 사람들이 나와서 한국 교회가, 한국 사회가 이만큼 부강해진 거다. 이거 부인하면 안 됩니다. 현 정부도 그럼 이 국가의 주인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laughs> 국가의 주인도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회사, 가정, 그 이 모든 일에, 이런 모든 일에, 가정과 모든 기관에 이런 동력을 공급해준 동력의 근원이 어디냐? 네, 교회입니다. 교회. 교회는 우주의 중심이에요. 국가의 심장입니다. 교회가 죽으면 다 죽어요. 교회가 살면 다 살고, 교회가 타락하면 세상이 타락합니다. 이 세상의 문제, 우리 종교의 문제예요. 기독교의 문제예요. 교회는 국가의 심장입니다. 가정의 심장이에요. 가정과 사회와 교육 모든 이런 기업에 이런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공의를 흘려보내는 이런 동력의 근원입니다. 자동차가 아무리 좋아도, 저도 지금 오늘 배터리를 11만 원 주고 갈았습니다. 엔진이 이상이 없어요. Starter, no problem. Alternator, no problem. Engine very good. But battery is problem. Battery is already dead. 죽은 배터리예요. 이게 충전이 안 돼. 그래서 한 달 만에 원인을 다른 거 다 점검해보고 보니까 배터리가 충전이 안 돼요. Dead battery, dead battery. 우리 몸도 그러고요. 이게 그래서 배터리가 굉장히, 우리나라 배터리 산업이 지금 그래도 유망한데 앞으로 전기 배터리도 그러고, 자, 머슬러의 중국에 앞으로는 이런 이제 가솔린 엔진이 이게 다 사라지고 전기 자동차로 대체되는데, 우리나라 그래도 배터리 산업이 세계에 그래도 5위 안에 들어가요. 우리나라 LG화학에. 예? <laughs> 그래서 이게 유망한 사업인데, 그리고 이 배터리와 더불어서 역시 한국 교회의 전략적인 자산이 뭐냐? 영성입니다. 영성. 기도, 말씀, 영성의 보고예요. 짧은 동안에 한국 교회 정말 어마어마한 이런 하나님을 체험하고, 지식이 아니고 이념이 아니고 종교적 이념이 아니고 not knowledge, not religion, 하나님을 정말 영적으로 쫙 체험한 이런 부흥사들, 영성가들이 너무 많아. 응? 앞으로 세계교회 선교의 흐름은 한국 교회를 통해서. 이건 세계적인 예언입니다. 제가 봐도 그래요. 한국은 영성의 보고예요. 다시 말하면 전 이 세계 선교의 동력을 공급해 줄 수 있는 영적인 선교의 동력의 근원이 어디냐? 한국 교회가 가지고 있다. 또 한국 교회, 한국 국가 경제의 회복, 나라의 통일, 정말 이 사회가 바르게 회복되는, 가정이 가정다워지고 교육이 회복되고, 이런 모든 에너지원, 동력의 근원은 교회다 이겁니다. 교회가 우리 대한민국의 심장이에요.
수도 서울이 심장이 아니고 그건 이제 지리적인 수도고, 대한민국의 수도, 대한민국의 심장, 교회의 심장은 예수 그리스도고 한국의 심장은 교회인데, 교회가 살면 나라가 삽니다. 교회가 변화되면 세상이 정화돼요. 여러분이 이런 믿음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이런 가정과 사회, 국가, 여러분 기업에, 또 특별히 선교 현장, 우리 필리핀뿐 아니라 전 세계 한국 선교사들이 나가 있는데 우리 한국 선교사님들에겐 이런 영성이 있다. 영성, 기도의 영성, 말씀의 영성. 조금 조금 좀 깊이만 들어가서 이런 교파를 초월하고 교리를 초월할 수 있는 좀 깊은 이런 심오한 하나님의 영성의 세계가 그 한국 교회가 답이 아닌가. 이런 걸 준비하고 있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